자, 아, 오늘부터 일 일 수화 문혁입니다. 네. 어, 수화를 짧게, 진짜 짧게 짧게 지금 만들고 있잖아요. 네. 어, 단어들을 그냥 하나씩 하나씩 외우시면 그냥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꼭 다 외워야 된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그냥 이걸 보면서 아, 이런 수화들이 있구나 하고 눈으로 익히시는 게 훨씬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일 인입니다. 자, 어, 오늘 배울 단어는요, 볼펜입니다. 볼펜. 볼펜 수화 어떻게 할까요? 엄청 쉽습니다. 네. 엄지 이렇게 펴시고요. 예, 이렇게 할 때는 사람이잖아요. 예, 방, 이 방향이 중요한데 볼펜 할 땐 이렇게 합니다. 네. 볼펜이잖아요. 볼펜을 이렇게 이렇게 하는 느낌인데, 예, 이런, 이런, 이 볼펜 안 되겠네. 이 볼펜 참. 예, 이렇게 하는 것처럼, 예, 아, 좀 좋은 볼펜이 없고 따까따까따까 하는 볼펜 있잖아요. 예, 그래서 오른손으로 합니까? 왼손으로 합니까? 하, 오른손으로 하든 왼손으로 하든 똑같이 어차피 두 손 다 하셔야 된다니까요. 예, 예, 원하는 손으로 먼저 하시고 다음 손을 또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죠. 예, 그래서 볼펜, 볼펜. 자, 볼펜이라는 수화, 볼펜이라는 수화 쓸 때, 어, 또 꼭 써야 되는 게 뭐냐면 볼펜만 쓰, 볼펜 어디 있어? 볼펜 어디 있어? 근데 볼펜으로 뭘 해요? 줄을 긋잖아요. 혹은 글씨를 쓰거나, 예, 볼펜으로 글씨를 쓰거나, 혹은 줄을 그, 그을 때는 어떤 색깔? 예, 이런 거는 이제 빨간색, 파란색, 검은색 이렇게 있거든요. 예, 이런 건 뭐예요? 그러면 예, 빨간색, 예, 볼펜 빨간색, 예, 또 예, 볼펜 까만색, 예, 혹은 파란색, 예, 하고, 예, 중요한 거, 중요한 거 할 때는 볼펜, 볼펜 빨간색 가지고 알았지, 알았지. 예, 이런 식으로, 예, 어, 색깔이 같이 들어가지고, 그리고 어떤 동작을 하는가, 줄을 긋는가, 동그라미를 치는가, 아니면 그냥 이렇게 채점을 하는가, 뭐 이런 여러 가지 동작들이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을 같이 표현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볼펜, 볼펜 수화 어떻게 한다고요? 수화입니다. 수화. 예. 엄지를 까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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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딱. 예, 이렇게 하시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이렇게 하시면은 볼펜인지 못 알아볼걸요. 네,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. 볼펜입니다. 볼펜. 수고하셨습니다.